물어본 문제를 풀 때 일단 공간 도형을 푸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되는데, 공간 도형은 일단 교선이나 교면을 찾고 거기에 수선의 발을 내리는 경우, 아니면 이제 직관적으로 도형을 그림으로 푸는 경우가 있긴 하는데요. 지금 제시해주신 문제의 경우에는 교선이나 교면이나 아니면 직관적으로 보이는 게 잘 없어요. 교선을 찾기 어렵다는 거죠. 그럴 때는 좌표를 잡고 평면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것의 법선 벡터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좌표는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풀이 과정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면의 좌표를 하나 잡았고요. 이렇게 또 면의 좌표를 하나 잡았습니다. 그리고 면 에이엠엔디의 경우에는 평면의 방정식을 미지수를 통해서 잡아줘서 이런 결과를 나오게 됐어요. 면 비지디의 경우에는 위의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좀 더 쉽게 보이죠? 지금 엑스, 와이, 제트 중에서 두 성분의 합이 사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빠르게 네, 평면의 방정식을 쉽게 세울 수 있죠. 그러면은 각각의 평면에 대한 법선 벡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 법선 벡터를 이용을 해서 네, 내적을 통해서 코사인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